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이샤입니다. 유튜브 댓글로 바주카님께서 브릭상사 스킬을 여러 번 누르면 스킬이 계속 겹쌓이는데 이때 스킬의 능력치까지도 2배, 3배로 늘어나는지 실험해주세요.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 그래도 조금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은 제가 친선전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본부만 이렇게 빼놓은 상태로 친선전을 걸어놨거든요. 지금 본부 HP가 16만, 네, 21레벨이라서 16만인데 이거 주카 한 부대로 공격을 할 겁니다. 주카 한 부대로 공격을 하는데 일단 처음에는 주카 한 부대로만 공격을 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브릭상사의 스킬을 한 번만 사용했을 때, 그리고 세 번째는 브릭상사의 스킬을 여러 번 사용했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가볼게요. 첫 번째는 브릭상사 없이 주카만 갔을 때입니다. 자, 연막을 하나 사용해주고 주카 한 부대만 이렇게 내릴게요. 과연 본부가 몇 방 만에 터지는지 그걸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8방 만에 터졌죠? 네, 브릭상사의 스킬 없을 때 그냥 주카만 갔을 때는 16만 HP를 줄이는데 주카가 8방 공격을 했거든요. 자, 이제 다음에는 브릭상사의 전투명령을 한 번만 사용했을 때, 때는 과연 본부가 몇 방 만에 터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브릭상사의 전투명령을 한 번만 사용했을 때입니다. 근데 이거는 브릭상사가 공격을 하게 되면은 브릭상사가 공격해서 빨리 터졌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방법을 조금 생각을 했거든요. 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어떻게 갈 거냐면 연막을 두 개를 던집니다. 그리고 브릭상사는 이쪽, 주카 한 부대는 이쪽, 이렇게 내려요. 약간 브릭상사랑 주카랑 거리를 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투명령을 딱 눌러주고 브릭상사가 스킬을 사용하면 연막으로 가려줍니다. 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다섯 방만 딱 때릴게요. 네, 이게 스킬이 효과가 지속되는 게 한 6방까지는 지속이 되는데 혹시 또 몰라서 5방만 딱 때렸어요. 자, 그 다음에 몇 방을 더 때려야 되는지 볼게요. 자, 한 번 더 가려주면 한 방, 두 방 더 때리면 네, 7방 만에 본부가 터졌네요. 자, 이러면은 정확하게 딱 7방 만에 터진 거죠. 브릭상사 공격 한 번도 안 했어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브릭상사의 스킬을 여러 번 사용했을 때 과연 본부가 몇 방 만에 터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브릭상사의 스킬을 여러 번 중복해서 사용했을 텐데 이거는 약간 타이밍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브릭상사가 스킬을 한 번 쓰고 연막으로 가려버리면 정확한 테스트가 안 되죠. 다른 건 브릭상사가 공격을 안 했는데 이건 브릭상사가 공격을 해서 빨리 터지면 정확한 테스트가 안 되니까 약간 타이밍을 잘 맞춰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연막 타이밍을 하나 던져놓고 조금 늦게 이렇게 던질게요. 자, 그 다음 브릭상사 내려주고 주카 한 부대 이렇게 딱 내려주고, 이거 타이밍 잘 맞춰야 돼요. 브릭상사 스킬 한번 눌러주고 일단 그 다음에 두 번, 세 번 더 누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눌러주고 연막으로 가려줍니다. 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이거는 근데 크게 차이가 없는데요. 네, 뭔가 크게 차이가 없죠. 마지막에 제가 에너지가 없어서 더 전투명령을 사용하지 못했는데 이거는 한 번 썼을 때랑 두 번, 세 번 썼을 때랑 공격력이나 공격 속도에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거든요. 자, 이거는 두 개의 화면을 비교해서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개의 화면을 비교해본 결과 전투명령을 한 번 쓰건 두 번, 세 번 쓰건 주카 공격력이나 공격 속도는 모두 동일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이 결과를 토대로 브릭상사가 전투명령을 한 번 쓰건 두 번, 세 번 쓰건 공격력에는 차이가 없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브릭상사의 전투명령이 중복해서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 아마 많은 분들이 아셨을 거예요. 댓글로 요청해주신 분도 아마 확인하셨을 텐데 한 번 더 정확하게 확인을 위해서 저한테 요청을 해주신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중복해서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게 정확하게 확인이 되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투명령이나 강철 의지는 동일한 종류의 스킬이기 때문에 전투명령이 중복 적용이 되지 않는 걸 봐서는 강철 의지 또한 중복해서 적용이 되지 않으니까 이 점을 참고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투명령은 제가 영상에서 중복해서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걸 보여드렸는데 강철 의지는 말로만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러면 강철 의지는 좀 다른 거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강철 의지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 본계정에서 친선전을 걸어놨는데 이렇게 공격력 증폭기 2단계짜리에 강화대포가 모두 영향을 받게끔 이렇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과연 이 상태에서 일단은 강철 의지를 사용하지 않고 화탱 한 개를 보냈을 때 과연 몇 방 정도를 버틸 수 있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강철 의지를 한 번 사용했을 때 몇 방을 버티는지 보고, 그 다음 중복해서 사용했을 때 몇 방을 버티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강철 의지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과연 몇 방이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강철 의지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순수하게 화탱 한 개만 내렸을 때입니다. 자, 화탱을 이렇게 내려주고, 자, 몇 방을 맞는지 잘 보세요. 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방. 네, 아홉 방 만에 화탱이 터졌습니다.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방.
두 번째는 강철 의지를 한 번 사용했을 때 과연 몇 방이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화탱을 내려주고, 자, 바로 강철 의지 사용하고, 자, 똑같이 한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요건 테스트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화탱과 브릭상사를 내려주고 강철 의지 사용하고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만큼 맞고 일단 딱 쓸게요. 자, 한번 이렇게 강철 의지가 사라질 뜸에서 이렇게 딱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강철 의지 다시 한번 해주고, 자, 동시에 날라오겠죠? 어우, 일단 5방 더 버텼어요. 와, 이러면 정확히 몇 방을 맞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까 처음보다는 굉장히 오래 버텼죠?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동시에 날라오겠죠?
오, 일단 5방 더 버텼어요.
강철 의지를 한번 사용했을 때 일단 제가 연막을 하나 사용하기 전까지 9방의 공격을 맞고 그 다음 연막이 오픈되면서 강화대포 5대가 동시에 공격을 해서 2번 정도 공격을 했으니까 한 10방 정도를 더 버텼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 제가 중복해서 사용을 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버틴다면 효과가 중복이 적용이 되는 거고, 아니면 똑같이 9방 그 다음에 2방 정도를 더 맞고 동시에 5대에서 2방 정도를 더 맞고 터지면 중복 적용이 안 되는 거겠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내려주고 강철 의지 한 번, 두 번 사용해주고 2방 때렸죠. 3방, 4방, 5, 6, 7, 8, 9방, 9방 맞았죠. 똑같이. 자, 이번에도 9방 맞았고, 이번에는 연막으로 브릭 상사를 조금 가려줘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하나, 두 개 사주면, 자, 한 방. 거의 똑같이 터졌죠? 네, 조금 더 버티지는 못하는 것 같네요. 중복 적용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강철 의지도.
강철 의지 한 번, 두 번 사용해주고 두 방 때렸죠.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방. 두 개 세주면, 자, 한 방. 거의 똑같이 터졌죠.
이렇게 해서 전투 명령에 이어서 강철 의지도 중복 적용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효과는 중복 적용되지 않는 걸로 확인이 되었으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